지금 전투력을 폭발적으로 올리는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제 전투력을 올리는 핵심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낚시와 피해 서약이거든요. 낚시 도감 자체가 스펙을 정말 많이 올려줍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생명력의 퍼센테이지로 올라가는 게 정말 많이 올려주거든요. 피해 서약이 40단계가 아닌 시점에서 이렇게 1%가 올랐을 때 전투력이 6210이 올라갔어요. 제일 큰 폭으로 전투력이 올라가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 생명력이 뻥투력이 아닌 게 현재 방어 리더 속성 방어의 수치는 적은 편이에요. 1당 그냥 데미지 1 감소, 속성에 따라 가지고 그 반값도 나오는 상황이라서 이게 적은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속성 상성으로 데미지 감소가 많이 됩니다. 영지 약탈을 하든 아니면 수비를 하든 간에 이 방어의 수치가 좀 중요하고요. 그 중에서 특히 생명력 수치가 이 방어의 핵심적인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퍼센테이지 옵션이랑 수치 옵션이랑 해서 서로 시너지 나게 전투력을 많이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생명력 낚시를 노릴 경우에는 처음에 시작하는 스피드가 느릴 경우에는 이 생명력 옵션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도 따놓은 게 있는데 딱 처음에 시작하는 원이 줄어드는 스피드를 보시고 느리다라고 하면 이제 생명력을 노려보시면 됩니다. 두 번의 성공. 네, 두 번의 성공. 그래서 6m 밖으로 안 벗어나게 얘들이 놓쳐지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성공을 하셔가지고 네, 잡으시면 이렇게 이제 생명력에 대한 도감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물 물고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물고기가 옵니다. 다다다다다다 하면서 이러면 그냥 빠르게 하시면 돼요. 네, 이런 백상아리고 빠르게 시작이 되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맞추기도 힘들 뿐더러 빠른 물고기가 주는 도감도 있습니다. 지금 치명타 확률을 성공을 시켰잖아요. 이것도 당연히 spec up에 많은 도움이 돼요. 빠른 물고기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이제 그냥 성공을 시켜라. 정리를 하게 되면 이 성공 후에 3배드, 3번의 실패를 하신 다음에 나머지를 성공하시게 됩니다. 이게 이 성공을 먼저 하는 이유는 7, 8m 정도가 돼버리게 되면 놓쳐버리게 돼요. 그래서 미리 이 성공으로 너무 멀리 벗어나지 않게 네, 그렇게 해놓은 상태인 겁니다. 거리를 보고 이게 3배드를 하게 되면 아슬아슬한 경우가 있어가지고 Great Excellent를 좀 섞어가지고 해주시면 좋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3배드를 했는데 내가 물고기를 놓쳐버렸어요 라고 하시는 거는 이게 그 다음 성공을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대물낚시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 완벽하게 하시게 되면 이제 공속의 3%를 획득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낚시 주사위 같은 경우에 구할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어요. 1일 상점에서 광고 보기를 통해 가지고 낚시를 얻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특수 이벤트의 확률이 있거든요. 이게 주사위의 레벨이 올라가더라도 특수 이벤트가 발생하는 거는 무조건 0.05%입니다. 그래서 낚시가 의외로 우리 스펙을 올리는데 정말 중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피해 서약입니다. 피해 서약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 수치의 포텐셜을 좀 많이 많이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만의 탑에서 성공을 좀 많이 하고 그 다음 영지에서 꾸준히 이게 무조건 중요하다라는 거를 또 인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 피해 서약을 올려줬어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실수, 저도 초반에 실수를 했습니다. 이 가지를 좀 여러 가지로 타가지고 생명력을 좀 늦게 타시는 게 조금 안 좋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생명력을 조금 해주셔가지고 생명 위주로 하시게 되면 투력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40단계를 했을 때 15만 3천 정도 올라갔거든요. 다른 버프를 볼 필요 없이 무조건 생명력 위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곧 방어력이고 내가 버티는 힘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휘장 역시 방어 쪽에 생명력이 있어요. 이게 1단계는 쉬운데 그 다음에는 나머지 내가 체감을 하기가 힘든 식으로 좀 구성이 돼 있어서 그냥 전반적으로 뭐 집중을 한다는 느낌보다는 같이 올라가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같이 좀 올라가서 이 다음에 지금 치명타장, 그 다음 생명력을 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피해 서약을 올리는 서약의 결정, 이거를 구하는 주된 방법은 영지입니다. 영지의 연금술 생산을 누르셔야 되고요. 영지를 하실 때는 이제 7레벨을 달성을 하시게 되면 이 영지 관리는 4마리를 넣을 수가 있고 9레벨을 달성하게 되면 5마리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30단계 혹은 20단계라고 보셔도 돼요. 30단계에서 40단계를 클리어를 한 다음에 잡화점 7단계까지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이게 인력관리가 10%를 하나를 더 넣는다는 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40%가 올라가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인력관리를 하나 더 넣는 7단계 연금술의 레벨을 올려주시는 게 정말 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서약의 결정의 획득처를 전부 다 하게 되면 영지의 연금술, 이게 제일 안정적으로 많이 얻을 수 있고요.
오늘은 어떤 실험을 할지.
그 다음에 오만의 탑 같은 경우에는 좀 랜덤성이 있긴 하지만 제가 이걸로 이득을 많이 봤어요.
내일이 연구의 연속이군.
이거 말고도 한 3,000개? 5,000개 이렇게 터져가지고 조금 앞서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우리가 오만의 탑을 탔을 때 서약의 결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고심을 하신 다음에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그리고 이제 이벤트 상점에서 여러분들이 얻으실 수 있는데 이 양은 한계가 있죠. 이벤트의 상점에서 살 수 있는 거. 여기서는 최우선적으로 사야 되는 것들은 서약의 결정, 휘장의 조화, 용기의 물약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끔씩 필드에 랜덤하게 떨어지기는 해요. 두 개인가? 제가 떨어지는 거를 봤었는데 한 개인가 두 개인가 떨어지는 걸 봤었고요. 그게 의외로 쌓이게 되면 그리고 조금, 아주 조금은 도움이 된다. 영지가 제일 안정적으로 많이, 그 다음에 오만의 탑의 대박, 그 다음에 이벤트 상점에 조금씩 수급하는 거, 그 다음에 필드에 떨어지는 드랍까지도 존재한다는 거, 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투력이 150만인데, 그래서 이제 전투력을 정말 많이 올리는 방법이고, 그게 뻥투력이라고 하기에는 좀 실용적인 좋은 방법이라는 거. 내가 스테이지를 밀 때도 이제 특히나 무소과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버티지 못하기 때문에 덱이 무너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때 버티는 힘을 제공하는 전투력 폭발적으로 올리는 방법, 피해 서약과 낚시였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